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 대해 걱정들을 해요. 전쟁이 나지는 않아요. 전쟁의 기운만 감돈다고 제가 그랬죠. 전쟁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리고 있잖아요. 리딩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그냥 전쟁 소리가 자꾸 들린다. 전쟁을 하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가 무사하게 지나간다가 질문이에요. 우리나라가 무사하게 지나간다. 우리나라가 평화롭게 지나간다. 볼 것도 없어요. 제가 전쟁이 나진 않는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가 평화롭게 지나간다. 계속 뒤에서 못된 짓을 하는 인간들이 있죠. 있기는. 가짜뉴스 퍼뜨리면서 불안하게 만들고 그래야 보수를 그대로 찍어주니까 흔들리는 게 싫어서. 근데 그렇게 그걸로 속아서 할 정도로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더 이상. 계속 시끄럽게 할 거예요. 계속. 계속 시끄럽게 하고 내가 생각할 때 신원식이가 이거 자리 쫓겨나는 거 아닌가. 전쟁 나지 않아요. 전쟁 나지 않고 뒤에서 좀 문제를 일으키는, 아니 이거는 일으킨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렇지, 약간의 티격태격 싸우는 건 있을 거예요. 그것도 말로, 방송으로. 딱 거기까지지 물리적인 전쟁은 없어요. 완벽한 안정이 예상된다예요. 그런데 시끄러운 건 있죠. 윤한용 때문에. 신원식 같은 자들, 박민 같은 자들은 깜빵을 반드시 보내야 될 거예요. 국가 국기문란죄, 국가를 위험에 빠뜨린 죄, 이걸 반드시 물어야 될 거예요. 그냥 이것도 유야무야 넘어가면 정말 민주당 꼴 안 봐요, 앞으로. 이런 전쟁의 위험을 자꾸 일으키려고 하는 일본놈 신원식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놈은 일본놈이에요. 우리나라 사람 아니에요. 피를 조사해봐야 돼, 이런 것들은 다. 가짜 이름을 받아서 쓰는. 여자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신원식 운세. 여자들의 공격을 받나? 여자들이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여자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 해설할 게 별로 없어요.
이놈도 다른 일 해요. 다른 일 하게 될 거예요. 아주 그냥 리사이클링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기 있던 놈 뽑아서 저리 갖다가 꽂아놓고 저기 있던 거 뽑아서 저기다 갖다 심어놓고 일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제 점점 더 사람들이 저자 밑에서는 일 안 하려 그럴 거예요. 윤한홍 밑에서. 지금 상황이 자기도 안 좋다는 걸 알긴 아는데 이자가 붙어 있을까 모르겠네. 자리를 물러나는 거는 이 리딩에서는 안 나왔어요. 자기 위치 유지하기는 상당히 힘들어져요. 힘들어지고 아마 계속 이런 극우도 아니고 일본 친일 숙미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계속 나가겠죠. 새로운 일을 준단 말이에요. 새로운 일. 그게 뭘까? Yes, no 질문으로 해볼게요. 아휴, 이거 봐요. 제가 자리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데 카드가 벌써 탁 막힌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좋지 않은 거예요. 카드가 쭉 하고 나가야 돼. 좋지 않은 거예요. 이자가 자기 자리 유지를 할 수 있을까? 뒤에서 누군가가 돈을 엄청 주고 있어요. 돈을 주고 시키고 있고 못된 짓을 하라고 자꾸 시키고 못된 짓을 자꾸 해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돈을 주는 자가 있기 때문에. 다 밝혀야 될 거예요. 이 다음에. 지금 누가 추적해도 이상한 게 너무 많이 나올 거예요. 이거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범죄 저질러요. 범죄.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짓들을 자꾸 해요. 당분간은 자리를 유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자리 완전히 오랫동안 유지하기는 힘들어요. 이 사람도. 아마 잠깐 동안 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겠죠. 범죄 저지르면서 돈 받아서 돈 받고 범죄 저지르고. 그런데 이 사람 오래 못 가요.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한 2주 정도의 리딩이에요. 2주, 3주.
이자가 제가 깜빡 착각을 했어요. 착각이 아니라 생각 못했어요. 이자가 전쟁에 관한 뉴스를 막 퍼뜨릴 거예요. 그리고 전쟁할 것처럼 바람을 막 잡을 거예요. 앞장서서. 이놈 말 믿으면 안 돼요. 이거 사악한 일본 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놈은 일본에 충성을 바치는 자이기 때문에 믿으면 안 돼요. 일본에 좋은 것만 다 할 거예요. 독도도 갖다가 바치고. 제가 국운을 읽었는데 우리나라에 전쟁이 날까? 지금 1월 벌써 중반이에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에 전쟁이 날까? 전쟁은 나지 않지만 좀 시끄러운 일은 있어요. 말다툼으로 한다든지 서로 말로 뭔가 시끄러운 소리를 주고받는다. 제가 전쟁 기운은 있다 그랬잖아요. 전쟁 소리가 들린다고. 소리가 들린다 그랬지 전쟁이 난다 그러질 않았잖아요. 그냥 걱정들을 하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리딩할 때는 정말 조심을 한다고 한다고 하는데도 내가 생각지도 못한 거, 그 사람들까지 다 내가 팸퍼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이자가 누구지? 이거 이낙연, 천공 이런 놈들이 떠들어댈, 전광훈이 뭐 전쟁 난다고 떠들어대는 자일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이자가 대한민국 리딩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이 상당히 상처를 좀 받게 돼요. 한국에 타격이 되는 일이 생겨요. 전쟁 아니에요. 그리고 북한과 항상 대처를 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대치를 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원식 같은 자를 뽑아놓은 거예요. 그런 짓을 하라고, 역할을 하라고, 자기를 감싸고 나라를 시끄럽게 하면서 들병이가 과거 저지른 짓들을 뉴스에 나오면 좀 이렇게 희석시키는 그런 짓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의 운세는 좋지 않아요. 역시 상당히 좋지 않고 좀 뭔가 제재가 들어온다든지 꼼짝을 못하게 된다든지 돈을 들여서 뭐를 해결을 해야 되는 나라에 수리를 해야 된다든지 돈 들여서 좀 공사를 해야 된다든지, 그리고 사람들이 아마도 남북이겠죠? 말로 되게 시끄럽게 싸워요, 한동안은. 그리고 뭔가를 하겠다 그러는데 돈이 완전히 거덜나요, 우리나라에. 돈이 거덜나고 우리나라 자체가 외교가 그냥 절름발이가 되는 거예요. 절름발이. 완전히 쫓겨나는 거예요. 다른 나라로부터 그냥 소외받고 상처받고 다치게 되고 외교가. 그리고 사람들이 말도 못하게 불안해하고 만족을 할 만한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경제적으로 너무 안 좋아져요. 경제적으로. 정말 정말 힘들어져요. 경제적으로. 들어갈 돈은 많은데 돈은 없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빼돌렸을 텐데. 그리고 나라 돈을 자기 돈처럼 너도 주고, 너도 갖다 써. 포탄 다 주지 뭐 까짓 거. 이지랄하고 돌아다녔는데 무슨 돈이나 많아요. 우리나라 자체에 포탄이 있을까요 지금? 다 퍼줘서? 잘하고 있다 그랬잖아 니네들 이찌기들. 잘한다며. 남의 나라 포탄 다 퍼주고. 유크레인도 미국에 까였네. 병신 모질이. 아우 진짜. 제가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 꼴 그대로 나고 있어요. 바이든 얼마나 사악한 놈인지 봐요. 우리는 대만 지지하지 않는다. 먼저는 통일되는 대만을 원치 않는다. 이러더니 이제는 또 그러니까 그때는 중국의 마음을 살려고 그랬겠죠. 지금은 또 이런 발언하고 선거철이 다가오니까 대만은 편들었다가 내쳐졌다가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자기 선거를 위해서. 그리고 미국은 무조건 자기만을 위한 나라예요. 그거를 우리나라 친일 매국노 떨거지들 이찌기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아주 훌륭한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고 박사님도 그러잖아요. 아, 미국이 도와줄 거라고 우리나라를. 아, 이게 미국의 극우들하고 우리나라 찌질이들하고 생각이 똑같은 거예요. 제가 보면 미국이 도와줄 거다. 미국이 돈을 주고 있다. 한국을 도와준다. 우리가 왜 한국에 가서 돈을 퍼쓰면서 도와줘야 되냐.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요. 미국 사람. 진보들은 안 그러죠. 알아요. 진실을.
그리고 우리나라가 상당히 걱정을 하게 되는 좋지 않은 일이 생겨요. 걱정을 엄청 하게 돼요. 진짜 진짜 걱정하는 일들이 생긴다는 것은 전쟁에 대한 시끄러운 일들이 벌어지지만 전쟁이 나진 않아요. 이 시끄러운 전쟁 소문이 조용하게 가라앉을까를 볼게요. 1월 16일 날 읽고 있는 거예요, 이거. 조금 전에 읽었던 이준석 신당도 1월 16일 날 읽었는데 같이 읽는 거예요. 근데 제가 깜빡 잊고 날짜를 습관이 안 돼서 잊어버렸어요. 시작하기 전에 어느 날짜에 읽는다는 걸 말을 한다고 잊어버렸다고요. 가라앉게 될 것이다. 조용하게. 예, 가라앉게 돼요. 이 시끄러운 이거는 곧 가라앉게 될 거예요. 북한이 전쟁하고 싶어 하지 않죠. 자기네가 뭐가 있다고 전쟁을 해요. 뒤에서 계속 못된 짓거리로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성공 못해요. 안정될 거예요. 여기까지 전쟁 하게 되나 했을 때 절대로 나지 않는다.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